천삼백사십육 년 팔월 이십육 일 프랑스의 크레시 마을 근처 비에 젖은 들판에서 지친 구천 명의 영국군 병사들이 전투에 대비했습니다. 이들은 유럽 최정예 기사 삼만 명과 맞섰습니다. 프랑스군은 수적으로 우세했고 중기병으로 무장하여 무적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은 또한 유럽 귀족 중의 귀족임을 자랑했습니다. 전했습니다. 그들의 자신감은 너무나 확고해서 고귀한 영주들은 영국 국왕을 죽이는 영광을 누가 차지할지 다투었습니다. 네 시간 뒤 전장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천오백 명의 프랑스 귀족들이 죽음을 맞았습니다. 습니다. 여기에는 왕자와 공작, 국왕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영국군은 사백사십 명이 아닌 단 사십 명의 병사만 잃었습니다. 하루 오후 만에 오백 년간 이어진 갑옷의 지배는 무너졌습니다. 나무와 끈을 다루는 평민들에 의해 좌절된 것입니다. 보헤미아의 맹인 국왕은 죽음의 폭풍 속으로 곧장 말을 달렸습니다. 그는 학살에서 제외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기사들은 도망치면서 패닉에 빠져 자신들의 병사들을 짓밟았습니다. 그들을 지원하기 위해 고용된 제노아 석궁병들은 자신들을 지휘하던 귀족들에게 학살당했습니다. 몇 주 동안 까마귀들은 귀족들의 살점을 먹어 너무 배가 불러 땅에서 거의 날아오를 수 없었습니다. 었습니다. 이것이 크레시 전투였습니다. 중세시대 전쟁이 진흙 속에서 죽은 날이었습니다. 전투를 통한 귀족의 개념이 농민 궁수들에 의해 산산조각난 순간이었습니다. 백년 전쟁은 프랑스의 가장 굴욕적인 패배로 진정 시작되었습니다. 이 영상의 끝에는 십 실링 가치의 무기가 어떻게 천 파운드 스털링 가격의 갑옷을 파괴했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프랑스 기사들이 왜 전투 중에 자신들의 용병들을 공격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맹인 국왕의 운명적인 돌격이 어떻게 군사 역사상 가장 비극적이고 고귀한 죽음 중 하나가 되었는지 발견할 것입니다. 이제 배경을 설명하겠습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삼 세는 최근 약 만 오천 명의 병사와 함께 노르망디에 상륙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혈통을 통해 프랑스 왕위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고 있었습니다. 그의 군대는 셰보셰라고 불리는 방식으로 프랑스 북부 전역에 파괴의 길을 냈습니다. 이 합법화된 약탈은 프랑스 국왕이 백성을 보호할 능력이 없음을 폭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캉을 약탈한 후 영국군은 영국이 점령한 칼레 항구로 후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프랑스군이 마침내 그들을 따라잡았습니다. 프랑스의 필리프 육 세는 기독교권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그 군대는 만 이천 명의 중기병을 포함하여 삼만에서 삼만 오천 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은 갑옷을 입은 말 위에 완전한 판금 갑옷을 착용한 기사들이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프랑스의 거의 모든 위대한 귀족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온 동맹국의 왕자와 군주들도 합류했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은 파견대를 보냈습니다. 보헤미아의 국왕은 자신의 궁정 신하들과 함께 도착했습니다. 심지어 모라비아도 기사들을 보냈습니다. 이것은 중세시대의 어벤져스 집결지였습니다. 습니다. 그들은 하나의 목표, 즉 영국인의 피를 위해 단결했습니다. 프랑스 기사는 그 시대의 전차였습니다. 갑옷을 완전히 갖춘 기마 전사는 말과 함께 일 톤에 가까운 무게였습니다. 기사들은 어린 시절부터 전투를 위해 길러졌습니다. 그들은 대부분의 농민이 글을 배우기 전부터 싸우도록 훈련받았습니다. 그들의 갑옷은 한 마을이 평생 버는 것보다 더 비쌌습니다. 오백 년 동안 기병 돌격의 천둥소리가 유럽 전쟁의 승패를 결정했습니다. 보병은 말발굽 아래 짓밟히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궁수들은 골칫거리였습니다. 진정 고귀한 남자들은 말 위에서 검대검으로 싸웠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는 자신의 승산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의 군대는 삼 대 일로 수적으로 열세였고 몇 주간의 약탈로 지쳐 있었으며 보급품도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한 가지 이점이 있었습니다. 프랑스인들은 오천 명의 웨일스 및 영국 장궁병들을 경멸했습니다. 대부분은 농민이나 범죄자였고 영국 법에 의해 강제된 수년간의 궁술 훈련으로 단련되었습니다. 매주 일요일 예배 후에는 남자들이 활로 훈련해야 했습니다. 대신 다른 스포츠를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불법이었습니다. 장궁 자체는 육 피트 길이의 평범한 주목나무 막대였지만 숙련된 손에서는 치명적이었습니다. 훈련된 궁수는 일 분에 열두 발의 화살을 이백오십 야드 떨어진 표적에 맞출 수 있었습니다. 이 거리는 약 두 개 반 축구장 길이었습니다. 길이었습니다. 활을 당기는 힘은 엄청났습니다. 팔십에서 백오십 파운드 사이였습니다. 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여전히 뒤틀린 뼈대를 통해 장궁병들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수년간의 긴장으로 왼팔이 더 길게 늘어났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는 자신의 군대를 높은 지대에 배치하여 프랑스군이 오르막을 공격하도록 강요했습니다. 그는 군대를 세 줄로 나누고 궁수들이 그 사이에 V자 형태로 배치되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중첩되는 사격 영역을 제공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어떤 국왕도 감히 해본 적 없는 일을 했습니다. 그는 기사들에게 말에서 내려서 걸어서 싸우라고 명령했습니다. 영국 귀족들이 보병으로 싸우는 것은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에드워드 삼 세는 적들이 모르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것은 기마기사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명령은 진영 전체에 충격을 주었음, 주었습니다. 돌격의 함성을 위해 태어났고 말의 가치가 금과 같았던 사람들은 이제 농민들 옆에서 싸워야 했습니다. 자존심은 생존과 충돌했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는 살아남은 자들만이 명예를 지킬 것이라고 분명히 했습니다. 갑옷을 입은 귀족들은 한 명씩 양모 두건을 쓴 궁수들 옆 진흙탕으로 힘들게 걸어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기독교 세계의 어떤 영혼도 목격한 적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그날 밤 영국 진영은 섬뜩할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궁수들은 활을 손질하며 활줄에 밀랍을 발라 습기를 막았습니다. 횃불 아래 말뚝이 땅에 박히고 참호가 파였습니다. 연대기에는 에드워드 삼 세가 심지어 고기와 에일 맥주를 배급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병사들은 배불리 잠들었지만 프랑스군은 강제 행군 후 반쯤 굶주린 채 진영으로 비틀거리며 들어왔습니다. 영국군 전열의 모든 것이 규율을 말해 주었습니다. 고문나이츠야. 프랑스군에 관한 모든 것은 오만함이 풍겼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의 병사들은 비탈을 요새화했습니다. 기병을 걸려 넘어뜨릴 구덩이를 파고 돌격하는 말들을 꿰뚫을 뾰족한 말뚝을 박았습니다. 그들은 언덕을 죽음의 덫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계곡 건너편에서는 프랑스의 혼돈이 번쩍이는 화려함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귀족들은 윤이 나는 갑옷을 입고 행진했으며 깃발들이 바람에 펄럭였습니다. 각 귀족은 다음 귀족보다 더 빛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공작과 백작들은 누가 돌격을 이끌지 또는 누가 에드워드 삼 세를 산채로 붙잡아 몸값을 받을지 다투었습니다. 일부는 밤이 되기 전에 영국 국왕을 쇠사슬에 묶어 끌고 오겠다고 자랑했습니다.
필리프 육 세가 질서를 잡으려던 시도는 뿔나팔, 북소리, 그리고 허영심의 폭풍 속에 묻혔습니다. 그 광경은 규율 잡힌 군대라기보다는 토너먼트에 가까웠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새벽이 밝자 프랑스 선봉대는 에드워드 삼 세의 셰보셰가 남긴 불타는 폐허를 통과하며 진격했습니다. 마을들은 여전히 불타고 있었고 작물은 잿더미에 묻혔으며 가축들은 흩어졌습니다. 이것은 곧 시작될 학살의 암울한 전조였습니다. 농민들은 갑옷 입은 기사들의 행렬이 자신들의 집 잔해를 굉음과 함께 지나가는 것을 보며 저주를 중얼거렸습니다. 프랑스 귀족들에게 이 황폐함은 즉각적인 복수를 요구하는 모욕이었습니다. 영국인들에게는 자신들의 계획이 효과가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프랑스 자체를 무기로 바꾸었던 것입니다. 필리프 육 세의 군대는 팔월 이십육일 오후 네 시경 크레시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고된 행군 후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현명한 결정은 휴식을 취하고 새벽에 공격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필리프 육 세는 실제로 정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인내심은 프랑스 귀족의 미덕이 아니었습니다. 전략은 하찮은 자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언덕 위에 자리 잡은 영국군이 수적으로 열세이고 더럽고 고향에서 멀리 떨어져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영광의 냄새를 맡았습니다. 각 영주는 에드워드 삼 세를 사로잡거나 죽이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늦은 오후 먹구름이 몰려왔습니다. 갑작스러운 폭우가 들판을 적셨습니다. 프랑스인들은 자신들의 판금 갑옷이 안전을 지켜줄 것이라 믿으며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그 폭풍은 미사일 병들에게는 완전히 다른 의미였습니다. 영국군은 조용히 활주를 풀고 헬멧과 망토 아래 넣어 건조하게 유지했습니다. 고용된 동맹군인 제노아 석궁병들은 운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활줄은 늘어지고 약해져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이 석궁들은 영국 장궁의 위력에 비하면 쓸모없었습니다. 그 작은 예지력, 즉 몇 분간의 준비가 수천 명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었습니다. 습니다. 필리프 육 세가 마침내 도착하여 영국군이 바람에 펄럭이는 깃발과 함께 비탈에 침착하게 배치된 것을 보았을 때 그는 병사들에게 아침까지 기다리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기사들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의 뒤에서 백작과 공작들이 앞으로 쇄도했습니다. 그들은 낮 시간이 낭비되고 영광이 사라지고 있다고 외쳤습니다. 일부는 이미 창을 내렸습니다. 국왕의 명령은 즉시 와해되었습니다.
웅장했던 프랑스군은 더 이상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규율이 자신들과 허영심 사이에 서는 것을 원치 않는 성급한 귀족들의 폭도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크레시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전략이 아닌 통제불능의 자존심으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선봉대는 명령을 무시하고 진격했습니다. 몇몇 귀족들이 움직이기 시작하자 나머지도 뒤따랐습니다. 그들은 명성을 좇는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필사적이었습니다. 필리프 육 세는 첫 타격이 가해지기도 전에 통제력을 잃었습니다. 그 뒤에 이어진 것은 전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파멸로 돌진하는 귀족들의 폭도였습니다. 가장 먼저 제노아 석궁병 오천 명이 왔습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용병 명사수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재장전하는 동안 엄폐물로 사용되는 큰 방패인 파비스는 아직 보급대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보호 장비 없이 진격해야 했습니다. 최근의 비 또한 그들을 망쳐놓았습니다. 영국 궁수들이 활주를 건조하게 유지한 반면 제노아 석궁 활줄은 늘어지고 약해졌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사거리를 거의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그들은 약 백오십 야드까지 전진하여 첫 일제 사격을 가했습니다. 대부분의 화살이 목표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영국군의 응사가 이어졌습니다. 오천정이 장군기 함께 노래했고 목격자들은 그 소리를 천둥 같다고 묘사했습니다. 화살 폭풍 아래 하늘은 어두워졌습니다. 각 궁수는 일 분당 열두 발의 화살을 발사했습니다. 육십 초마다 육만 발의 화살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제노아 석궁병들은 방패도 없었고 엄폐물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의 석궁은 재장전하는데 장궁의 오 초와 비교하여 삼십 초가 걸렸습니다. 그들은 존재 자체가 지워지고 있었습니다. 공포가 그들을 무너뜨렸고 그들은 자신들의 전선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러고 나서 광기가 찾아왔습니다. 달랑송 백작은 후퇴를 보고 길을 막는 오합지졸들을 베어버리라고 자신의 병사들에게 고함을 질렀습니다. 질렀습니다. 프랑스 기사들은 앞으로 돌진하여 자신들의 용병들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들은 제노아 석궁병들이 충분히 빨리 죽지 않는다고 말 그대로 학살했습니다. 영국 화살과 프랑스 칼날 사이에 갇힌 용병들은 전멸했습니다. 탈출한 소수는 고용주들을 저주하며 전장을 떠났습니다. 이제 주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만 이천 명의 기마기사들이 진흙과 시체를 넘어 영국 화살의 비 속으로 언덕 위를 돌격했습니다. 이곳에서 장궁의 진정한 공포가 드러났습니다. 장거리에서는 화살이 최고의 판금 갑옷을 직접 뚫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직접 관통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화살은 말의 눈, 입, 관절, 다리 등 갑옷이 덮지 못하는 부드러운 곳을 찾아냈습니다. 화살 여러 발에 맞은 천오백 파운드 무게의 말은 계속 돌격하지 못했습니다. 말은 비명을 지르고 뒷발로 일어서다가 쓰러져 뒤따르는 자들을 막는 살덩이 벽이 되었습니다. 기사들은 쓰러진 말과 충돌했습니다. 돌격은 모든 추진력을 잃었습니다. 백 야드 이내에 가까운 거리에서는 장궁의 송곳촉 화살이 쇠갑옷은 물론 약점 부위의 판금 갑옷까지 꿰뚫을 수 있었습니다. 화살은 안면 가리개를 뚫고 얼굴로, 관절을 뚫고 겨드랑이로, 쇠갑옷을 뚫고 허벅지로 파고들었습니다. 화살이 관통하지 못하더라도 그 충격은 망치로 맞은 것처럼 잔인했습니다. 반복되는 타격은 갑옷 속의 병사들을 컵 안의 주사위처럼 흔들었습니다. 프랑스군은 자신들의 시체를 넘어 파도처럼 계속해서 돌격했습니다. 영국 궁수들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땅에 화살을 미리 박아두었고 끊임없는 불의 폭풍을 유지했습니다. 연대기 작가들은 화살이 눈처럼 쏟아져 기사들이 거의 앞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빽빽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살상을 하는 것은 단지 화살만이 아니었습니다. 에드워드의 병사들이 조성한 지형 그 자체가 처형인이 되었습니다. 말들은 숨겨진 함정에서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기병들은 뾰족한 말뚝에 부딪혀 넘어졌습니다. 흠뻑 젖은 땅은 빨아들이는 진흙으로 변했습니다. 쓰러진 기사들은 육십 파운드의 강철 갑옷 아래에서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움직일 수 없는 표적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공포를 정의하는 장면입니다. 영국 궁수들은 화살이 다 떨어지자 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들은 시신과 부상당한 프랑스 병사들에게서 화살을 뽑아 다시 쏘았습니다. 프랑스군은 자신들이 다시 맞은 고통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명예롭게 죽기로 결심한 보헤미아의 맹인 왕 얀이 전장에 들어섰습니다. 거의 십 년 동안 맹인이었던 그는 전장을 떠나기를 거부했습니다. 전투에서 패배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는 보헤미아의 왕은 전투에서 도망치지 않는다고 선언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기사들에게 말의 고삐를 묶어 자신을 앞으로 이끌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최소한 한 번의 일격을 가하기를 원했습니다. 맹인인 쉰 살의 왕은 영국군 진영으로 곧장 돌격하여 소리와 그림자를 향해 검을 휘둘렀습니다.
그와 모든 묶인 기사들은 즉시 쓰러졌습니다. 그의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그는 여전히 쓰러진 동료들과 묶인 채 손에는 검을 들고 눈은 뜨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일격을 가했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의 아들 흑태자는 그의 용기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는 얀 왕의 개인 문장인 세 개의 타조 깃털을 채택했습니다. 그는 또한 저는 섬깁니다라는 좌우명 또한 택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까지 웨일스 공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해가 질 무렵 프랑스군은 열여섯 번이나 돌격했습니다. 귀족의 피로 이루어진 열여섯 번의 자살적인 파도가 분쇄기에 던져졌습니다. 각 돌격은 이전보다 규율이 없었습니다. 필사적인 귀족들은 최전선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싸웠습니다. 그들은 영광을 얻을 마지막 기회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른 모든 이들처럼 같은 진흙 속에 가라앉아 죽었음, 아, 죽었습니다. 필리프 육 세 국왕 자 자신이 마지막 필사적인 돌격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말은 그 아래에서 쓰러졌고 화살이 그의 턱을 꿰뚫었습니다. 경비병들은 싸움에 다시 참여하려는 그를 전장에서 끌어내야 했습니다. 승리를 약속한다고 믿어졌던 프랑스의 신성한 전투 깃발 오리플람은 진흙 속에 버려졌습니다. 밤이 되자 영국군은 일어난 일을 거의 믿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아침까지 진지를 지켰고 기어서 도망치려는 부상당한 프랑스 병사들을 모두 쓰러뜨렸습니다. 그들의 화살 보급품은 오래전에 바닥났습니다. 그들은 칼, 망치, 그리고 나무 말뚝으로 일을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영국 농민 궁수들은 프랑스 귀족들을 말 그대로 막대기로 때려 죽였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새벽이 밝자 학살의 규모는 부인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습니다. 프랑스 귀족의 꽃들은 진흙 속에 생명 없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많은 저명한 귀족들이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여기에는 플랑드르 백작, 바르 백작, 로렌 공작이 포함되었습니다. 알랑송 백작과 상세르 백작 또한 사망자 명단에 있었습니다. 쓰러진 자들의 목록은 끝없이 이어지는 듯 했습니다. 천오백 명이 넘는 귀족들이 죽었습니다. 여기에는 열한 명의 왕자와 수천 명의 하급 기사들이 포함되었습니다. 도망치지 않은 제노아 용병들 또한 학살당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들을 고용한 바로 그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영국군의 손실은 약 사십 명의 사망자에 달했습니다. 달했습니다. 그들 중 기사는 단 두 명뿐이었습니다. 이는 프랑스 귀족 칠백오십 명당 영국 기사 한 명에 해당했습니다.
그 불균형은 너무나 터무니없어서 당시의 연대기 작가들은 이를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를 신의 뜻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훨씬 더 간단했습니다. 했습니다. 단 하루 오후 만에 장궁은 중기병을 쓸모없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파괴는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가 죽었는지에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중세 전쟁은 항상 몸값을 위해 귀족을 포로로 잡는 것에 의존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암묵적인 기사도 계약이었습니다. 부유한 자들을 죽이는 것은 좋지 않은 사업이었습니다. 그러나 크레시에서 기사도의 명예심이 없는 평범한 영국 궁수들은 단순히 모두를 죽였습니다. 그들은 공작과 백작의 얼굴에 화살을 쏘아대며 그들이 누구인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유럽 귀족들에게 가해진 심리적 충격은 치명적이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기사가 된다는 것은 우월함을 의미했습니다. 그것은 전장을 지배하는 신성한 권리였습니다. 크레시는 그러한 환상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것은 활을 가진 웨일스 농민이 다른 기사만큼 쉽게 영주의 생명을 끝낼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군사적 지배력은 더 이상 혈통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훈련, 혁신, 그리고 전술에서 나왔습니다. 그 여파는 기괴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귀족들이 죽어서 그들을 명예롭게 묻어줄 동등한 신분의 사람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시신들은 더위 속에서 며칠 동안 썩었습니다. 까마귀와 늑대들이 왕자들의 살을 뜯어먹었습니다. 농민들은 시신을 뒤져 하루아침에 그들을 부자로 만들 갑옷과 보석을 벗겨냈습니다. 한때 보호를 위해 만들어진 갑옷은 녹여져 이익을 위해 팔렸습니다. 지친 영국군은 칼레로 진군했습니다. 그들은 귀족들의 시신으로 가득 찬 들판을 남겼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그곳을 황금천의 들판이라고 다시 불렀습니다. 이는 죽은 자들을 덮고 있던 반짝이는 의복 때문이었습니다. 그 후 수년 동안 흙을 갈던 농부들은 뼈와 녹슨 갑옷을 발굴했습니다. 이것들은 기사도가 죽은 날의 암울한 유물이었습니다. 프랑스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단 하루 만에 너무나 많은 귀족들이 사라져 리더십 공백이 생겼습니다. 모든 주가 영주를 잃었습니다. 민정행정은 붕괴되었습니다. 군대는 처음부터 다시 재건되어야 했습니다. 석궁병들이 모집되었습니다. 토착 궁수부대가 형성되었습니다. 굴욕적이게도 영국 보병 전술이 복사되었습니다. 크레시는 또한 전쟁의 본질 자체를 변화시켰습니다. 궁술의 지배는 이제 원거리에서 전투가 전개됨을 의미했습니다. 용감한 기병 돌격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튼nem뜹니다.
전투는 위치 선정, 계획, 그리고 원거리 화력의 경쟁이 되었습니다. 그것들은 용기나 검술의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중세 전투의 낭만은 크레시의 진흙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프랑스는 빠르게 배우지 못했습니다. 십 년 후 푸아티의 전투에서 그들은 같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동일한 결과로 언덕 위 영국 궁수들에게 돌격했습니다. 또 다른 왕이 포로로 잡혔습니다. 수천 명의 귀족들이 더 살해당했습니다. 프랑스가 평범한 궁수들이 갑옷 입은 기사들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완전히 받아들이는데 거의 한 세기가 걸렸습니다. 사회적 결과는 훨씬 더 깊었습니다. 만약 농민들이 귀족을 파멸시킬 수 있다면 그것은 신성한 권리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만약 웨일스 범죄자들이 왕자들을 죽일 수 있다면 봉건 질서는 무엇으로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크레시는 단순히 프랑스의 귀족들을 죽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그것은 귀족 혈통이 우월함을 의미한다는 생각을 살해했습니다. 영국 장궁병은 유럽에서 가장 두려운 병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곧 아이러니가 뒤따랐습니다. 장궁은 수년간의 훈련을 필요로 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궁수들을 양성할 수는 없었습니다. 화약이 도착하자 어떤 농민이라도 하루 만에 익힐 수 있는 무기들이 등장했습니다. 장궁 또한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기사도를 죽인 도구는 발전으로 인해 스스로 파괴되었습니다. 보헤미아의 맹인 왕의 마지막 돌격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비극적인 명예의 상징이었습니다. 퇴각 대신 싸우다 죽겠다는 그의 결정은 중세기사도의 마지막 불꽃을 구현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용맹이 생존보다 더 중요했던 시대의 끝을 알렸습니다. 현대 역사가들은 크레시 전투를 전쟁의 혁명으로 간주합니다. 그것은 전술과 기술이 숫자와 용기를 압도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잘 준비된 방어는 기마돌격을 전멸시킬 수 있었습니다. 잘 조율된 화력은 백병전을 지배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 전쟁의 모든 원칙은 천삼백사십육 년 그 진흙투성이 프랑스 들판에서 탄생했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가장 잊히지 않는 이미지는 여전히 이것입니다. 프랑스 기사들, 기독교 세계의 자랑스러운 엘리트들은 자신들의 병사들을 짓밟았습니다. 그들은 적에게 더 빨리 도달하기 위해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단지 화살 폭풍 아래에서 죽었을 뿐입니다.
영국 농민들은 침착하게 혼돈 속으로 화살을 쏘았습니다. 귀족들은 낫 앞에 밀처럼 쓰러졌습니다. 알랑송 백작은 자신의 제노아 용병들을 학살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는 잠시 후 얼굴에 화살을 맞았습니다. 프랑스군은 그날 영국군이 총 손실한 것보다 더 많은 자국 병사들을 죽였습니다. 까마귀들은 귀족의 살을 너무 많이 먹어 거의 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너무 무거워 날지 못하고 시신들 사이를 뒤뚱거리며 걸었습니다. 이것은 한 계급 전체의 몰락을 나타내는 기괴한 비유였습니다. 오늘날 크레시 들판에는 작은 기념비가 서 있습니다. 그곳에 멈추는 방문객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천삼백사십육 년 팔월 이십육 일 그 진흙투성이 비탈에서 중세시대는 막을 내렸습니다. 오백 년간의 군사 전통이 하루 오후 만에 사라졌습니다. 전사 귀족이라는 개념 전체가 살해당했습니다. 구부러진 나무와 끈을 가진 농민들이 이를 달성했습니다. 영국군은 단순히 전투에서 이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용기가 수학을 이길 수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귀족이 화살을 막을 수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기사의 시대가 끝났음을 증명했습니다. 프랑스는 그날 병사들 이상의 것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자연스러운 질서에 대한 믿음을 잃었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천 명의 농민들이 매주 일요일 교회 후에 궁수를 연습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역사상 가장 피비린내 나고 잔혹한 충돌에 매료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